여기 완전 최고다. 조금만 온다고 했는데 개장.
너무 이쁘다.
동계. 오늘 드디어 썰매 타러 왔습니다.
<laughs> 여기서도 타고 가면 좋겠다.
이제부터 시작이지. 와우. 출발. 양쪽 발을, 그렇지. 양쪽 발을 다 대고 내려와. 다 대고 내려와. 뒤꿈치 발 딱 대고, 그렇지. 그렇게 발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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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그렇지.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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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자기야, 세워, 세워, 세워. 야, 여기 완전 최고다. 우! 우! 와, 장난 아니다, 여기. <laughs>
훨씬 나은 것 같아.
손으로 자꾸 끄는 것보다 낫지. 그래서 내가 이거 줄을 그래서 일부러 사갖고 온 거라니까. 썰매 줄은
썰매줄은 짧으니까.
짧아서 손으로 들 수밖에 없어서.
누군가 만들어 놓은 귀여운 눈사람. 그냥 위에서 박쥐를 찾으려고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가 딱 보니까 박쥐 자리야. 살짝 기울었는데 지금 요 자리 아니면 요 자리.
난 거기가 좋은 것 같아.
근데 여기 약간 나무가 좀 있어. 가방 뭔가요?
저 툴레 방출했습니다.
<laughs>
툴레는 좋은 분께 입양 보냈고요. 지금은 오빠가 쓰던 테라플레인을 제가 받았는데 이제 곧 동계가 끝나가니까 다시 HMG로 갈 거예요.
동계 끝나면 아직 멀었어.
<laughs> 못 보던 가방이네요.
드디어 샀습니다. 4400 사우스웨스트.
오늘은 사실 그리고 새로운 텐트를 개시할 거예요.
요
오늘 텐트는
국민 텐트
짜라란! 에어로라이트를 드디어 샀습니다.
2죠. 에어로라이트 2.
네, 오늘 첫 개시고요. 아직 footprint가 품절이어가지고 못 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뭔가 footprint를.
코오롱 너무 웃긴 것 같아. 텐트만 만들어내고 footprint를 안 만들다니.
아니, 텐트만 품절 풀어주면 어떡해요. footprint도 풀어줘야지.
고객센터 전화해봤더니 입고 예정이 없대. 아, 오늘 박쥐
오늘의 박쥐.
썰매장 근처에 있는 박지. 내 스타이카는 <laughs> 개떡 만들어 놓고선 <laughs> 자기 텐트 에어로라이트는 새 거라고 아주 땅에도 안 내려놓고 있습니다 지금.
자기야, 이것도 근데 몇 번 쓰면 내가 땅에다 놓겠지. 오늘은 처음 쓰는 건데 어떻게 땅에다 놓겠어.
그니까 텐트는 그냥 땅에다 놓고 쓰는 거니까 처음부터 땅에 놓고 쓰라고. 자기 몇 번째 텐트죠 이게?
아, 저한테는 세 번째 텐트예요.
세 번째 텐트.
첫 번째 텐트는 뭔가고, 두 번째는 네, 뭔가 2.
네이처하이크 뭔가 2.
두 번째는 오빠가 생일 선물로 사준 헬락스, 힐레베르그 헬락스.
힐레베르그를 선물해줬죠.
이거는 세 번째 텐트인데 사실 저는 약간 노란 색깔 텐트를 사고 싶었어요.
원래 버킷리스트에 있던 텐트가 블랙 다이아몬드 아와니.
아와니.
예.
그래서 내 인중철님이 아와니 쓰시잖아.
인중털림 아와니 잘 쓰시지.
그래서 노란 텐트를 되게 사고 싶었는데, 그리고 우리한테 이제 부족한 텐트가 뭐냐면 공격형 스타일. 공격형 스타일의 텐트가 없었기 때문에 이 에어로라이트가 딱 적당하다고 생각을 했죠. 딱 어떻게 보면 이거 2P 맞나 싶기도 한데 둘이 낑겨서 잘 수 있더라고. 어때요?
1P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
저 얼추 뭔가 footprint가 사이즈가 맞네요. 얼추 맞아서 그렇게 막 삐져나오지도 않았고, 팩은 마무리는 오빠가.
여기다 근처에다 막.
팩에다가 저렇게 딱 하니까 노지 같은 데서는 쓰기 진짜 좋겠다. 팩으로 박아서 알데바란 스탠드 원래 헬리녹스 테이블 같은 데 많이 연결해서 쓰시잖아요. 하고 또 여기 위에도 이렇게 오빠가 하나를 더 달아놨어요.
원래는 못 달아요.
드릴로 뚫었대요, 여기를.
드릴로 기존 구멍 없는 기본 폴대에서 구멍을 뚫어서 기존에 있던 스탠드를 옮겨 달았어요.
포커스다가.
그래서
여기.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래서 접을 때는 볼트를 빼서 이런 식으로.
네. 좋네요. 아, 자기야, 진짜 개춥다. <laughs> 개춥다.
이제 좀 동계 그만 다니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어.
아니, 이제 경칩도 지났고 이제 봄이야.
너 어때 목소리가 나가 있네?
그래, 나 산에 왔지.
뭐 어디?
산에 왔지. <laughs>
산에 갔어 또?
아, 산에 와야지 그러면.
오늘 추운데 날이?
괜찮아, 아빠.
내일 그럼 낮에 올 거야 또?
어, 낮에 갈 거야. 확실히 해가 떨어지니까 진짜 춥고, 이거 진짜 두꺼운 패딩인데 이걸 입고 있어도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침낭을 좀 덮고 있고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오빠가 일어나지를 않아요. 오빠, 우리 밥 먹자.
자, 이거 우동해 주는 거야?
어. 내가 다 할까? 백패킹 와서 요즘 진짜 자주 먹는 것 같아요. 사실 진짜 바로쿡에는 이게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동, 오늘도 우동 준비했고요. 아까 <laughs> 배낭 깔고 앉아가지고 썰매 타는 바람에 김밥이 완전 찌부짜부가 됐어요. 맨날 요즘 물이 다 얼잖아요. 그래서 맨날 침낭 안에 넣고 잤거든요. 저는 주로 오빠가 침낭 안에 많이 넣고 자줬는데 그래서 너무 추워가지고 이 케이스를 오빠가 샀어요. 날진 물통 케이스. 요거는 1리터짜리 케이스, 그리고 요거는 500. 여기 보시면은 중간에 캡이 하나 더 보이시죠? 원래는 이렇게인데 요 캡이 이렇게 열면 약통,
정식 명칭은 날진필리드예요. 필리드.
필리드. 이제 여기 안에도 중간 마개 캡을 하나 더 구매를 했어요. 원래는 이게 1리터는 특히 입구가 커가지고 물이 확 쏟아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마개를 써주니까 구멍이 작아져서 되게 유용하더라고요. 중간에 발열팩이 안 터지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막 열어가지고 물을 좀 더 넣고 막 몇 번 들었다 놨다 했거든? 다행히 잘 된다. 너무 한증막이 또 될 것 같아서 문을 좀 열었어요. 뒤적뒤적 해봐봐.
딱 좋은데.
아, good. 조금 짤 수도 있겠다, 오빠.
괜찮아.
오, 우동 진짜 잘 익었다.
어우, 좁아. 어우, 좁아.
됐어.
됐다, 됐다, 됐다.
무슨 우동이야?
갓소동.
라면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마지막에 물 조금만 덜 넣을걸. 찌부짜부된 삼각김밥. 아까 내가 엉덩이로 눌러가지고 그래.
썰매 타서.
응. 지금 눈이 내리고 있어요. 이제는 가서 썰매도 타고, 눈오리 저 진짜 만들어보고 싶었거든요. 눈오리도 만들고 마지막 겨울을 좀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도둑놈 같아요.
저는 완전히 중무장했어요.
네.
바라클라바로 여기까지 올려가지고 하나도 얼굴도 안 춥고,
오늘 신상템 바라클라바.
바라클라바 그리고 고무바지도 입었고요.
오리털 빠지는 우모바지.
썰매를 타러 가볼까요?
갑시다. 오늘 눈이 산간 지역에 조금만 온다고 했는데 지금 완전 함박눈으로 바뀌었어.
손이야.
좀 전에 텐트 나갈 때만 해도 약간 쌀이 눈 같았는데 지금 완전 함박눈이에요. 아까 낮에 타고 내려올 때는 우리 말고도 썰매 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가다가 서다가 가다 서다를 좀 했거든요. 혹시라도 썰매 타고 한 번에 내려가다 사고 날 수도 있어서. 근데 야간 개장이니까 우리밖에 없어. 우리가 전세 냈잖아. 야간 썰매 개장! 금방 뒤따라갈게. 속도감 장난 아니고. 우후후! 출발 출발. 자기 왜 섰어? 응? 봅슬레이 하고 있네요. 자기야 그러면 위험해. 자기야 그러면 위험해. 자기야 그럼 브레이크가 안 되니까 위험해. 먼저 갑니다. 유후.
썰매 너무 재밌어요.
자, 썰매 2회전 갑니다.
오, 속도감 장난 아니야. 멈춰야 돼, 멈춰야 돼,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오케이. <laughs> 재밌었어요? 그치?
아까 너무 싸락눈이라서
원래 여기 있던 눈.
눈오리가 안 만들어져가지고.
짜라란. 아. <laughs> 지금 눈이 빙질이 안 좋아서.
아! 눈이 너무 포슬포슬 부서지는 눈이어가지고 잠깐 진짜 한 20분? 20분 탔나? 그 사이에 이렇게 여기 눈이 잔뜩 쌓였어요. 밑에도. 골제로랑 우리 에어로라이트 너무 이쁘다. 어떻게 오늘 진짜 이렇게 눈이 오지 딱?
난 조금 온다고 했는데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어.
너무 예쁘다.
가지고 이렇게 거는 용도 밖에 원래 안 내는데 이번에 알리에서 골제로용 마운트, 국내에서도 팔긴 하는데 되게 비싸.
맞아. 어? 어?
한 3만원 막 이랬던 것 같아.
헉, <gasps> 너무 비싸다.
요거 하나가.
어.
알리에서도 얘가 만 얼마 했었던 것 같거든.
만 얼마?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지만 알리에서 샀어요.
그래서?
요렇게 골제로를, 얘는 밑에가 그냥 USB 충전밖에 없어서
그러네.
이렇게
아, 좋네요.
꽂아서
아주. 켜주세요.
이렇게 쓰는 거죠.
<laughs>
근데 골제로 안에 습기 찼다.
마음에 들어요? 와!
이게 중간에 눈을 잘 털어줘야 돼요. 에어로라이트 미니멀하고 다 좋지만 전실이 이게 다예요. 그리고 되게 각이 누웠어.
맞아.
누워가지고 진짜 공간이
그리고 진짜 아, 그냥 3P 살 걸 그랬나 봐.
아니야. 보통 이 천장에 달아오는 랜턴이 <laughs> 머리랑 맞닿아요, 완전.
근데 생각보다 지금 안 춥다, 그치?
밖에 눈 와서 그런지 안 추운 것 같아.
응. 그리고 눈 오는 소리가 너무 좋아.
잡시다. 썰매 잘 타고 잘 놀았어요.
잘 놀았어요. 내일 만나요.
네.
샤라라.
겨울왕국 됐어?
밤사이 눈이 많이 왔어요. 오빠 완전 겨울왕국이 됐어. <laughs> 오빠 나왔네. 오빠 여기 봐봐. <laughs> 침대기 같아 오빠. 에어로라이트는 전실이 없어가지고 배낭을 놓을 공간이 없어서 어제 저희는 썰매 밑에 깔고 배낭 놓고 썰매 위에 덮어서 요렇게 두고 잤는데요. <laughs> 눈이 많이 쌓였죠. 이것이 100g이다.
와, 100g 발열팩의 위험이다.
오, 이거 진짜 아까 꽁꽁 얼었었는데.
어우, 와.
와우.
자, 이렇게 먹시다.
먹읍시다.
먹짬. 오징어 짬뽕. 오,
와우. 여기.
딱 좋아요.
오빠 추워.
자기를 위한 아이템. 붙이는 발 핫팩.
오빠 여기.
핫팩이 두 개가 들었어.
오빠 양말 좀.
발가락 모양으로 짝.
내 거는 이렇게 안 털었는데.
저기 예술이다, 저거.
바람이 부니까 눈 내린다.
와,
너무 이쁘다, 그치?
좋다. 너무 좋다.
오늘 우리가 정말 좋은 날에 왔어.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저희는 이제 패킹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 나와?
오늘도 LNT. <laughs>
텐트짜리만 딱 녹아있어, 우리 텐트짜리만. 그 히말라야에서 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하지? 세르파라고 하나?
셀파, 셀파, 세르파, 세르파.
세르파. 히말라야 세르파 간접 체험. 이 썰매는 꼭 이 연장줄을 따로 사셔야 돼요. 응.
꿀팁! 연장줄이 없으면은 이렇게 크로스로 못 매요. 그러면 손으로 끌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손이 너무 아프고 너무 힘들어요.
아.